쓰나미가 동남아 지역을 강타하기 직전에 태국 크라비 섬의 촬영을 마쳐 피해를 모면했던 영화 태풍의 제작팀이 태국 파타야 지역에서 촬영을 재개합니다. 이에 따라 이 영화에 출연 중인 장동건도 지난해 마지막 날 파타야로 출국했습니다. 영화 촬영을 위해 태국에 머물렀던 장동건은 지난달 23일 도쿄에서 열린 팬미팅에 참석한 뒤 귀국했다가 촬영 재개를 위해 다시 태국으로 떠났습니다. 장동건은 당초 일본 방문 뒤 태국 촬영이 재개되기 전까지 피피섬에서 휴가를 즐길 계획이었으나 피피섬이 쓰나미의 강타로 큰 피해를 입어 출국을 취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태풍 촬영팀은 지난달 24일까지 태국 크라비섬의 촬영을 마치고 25일부터 철수를 시작해 쓰나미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. 태국에 머물고 있던 제작진은 파타야로 이동해 장동건 등 출연진의 합류와 함께 촬영을 재개한 뒤 이달 20일쯤 태국 촬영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